안녕하세요. 타로 이선생입니다. 자, 이번에는 기다릴까, 새로운 만남을 해야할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기다리게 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기다리면 과연 어떻게 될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사람 운은 어떻고 어떤 사람일까, 그리고 나의 종합적인 연애운은 어떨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의 카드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고 카드를 보고 뽑지 못하시는 분들은 스톤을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카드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선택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나의 통합적인 연애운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배신을 당하고 너무 나의 마음이 많이 다치고 상처를 입는 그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조금 절망적인 연애운을 가지고는 있으나 아무래도 이 이야기는요, 어, 새로운 사람보다는 내가 기존의 사람을 기다리면 발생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내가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요, 마음이 아프긴 아파요. 근데 그 사람은요, 나를 계속 컨트롤하고 싶어 하고요, 자기네 소원 아귀 안에서 놀아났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 이러면서도 다른 이성한테 여지를 조금씩은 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 심지어 나한테도 여지를 조금 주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 그 사람 내가 계속 기다리게 되다가 뭐 연락이라도 닿게 되면은요, 싸움으로 번질 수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예전에 뭐 있었던 일들로 인해서 계속 더 큰 싸움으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기다리는 것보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어떨까 싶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운 충분히 가능성이 크고 분명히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좀 내 마음에 들지 않거나 이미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어, 나를 좋아하고 있을 수 있는 사람도 좀 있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현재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요, 약간 상처도 좀 있고요, 좀 자신의 마음을 많이 표현해주지 않는 사람이지만 어, 남자든 여자든 할 거 없이 모든 사람한테 다 잘해주다 보니까 나한테 잘해주는 것도 다른 사람한테 잘해주는 것처럼 별반 다를 거 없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우리 일 번 분이 좀 쉽게 넘어갈 수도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나, 그 사람은 누구한테나 잘해주지만 우리 일 번 분한테 더욱더 많이 잘해주는 그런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기다리는 것보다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고 어쩌면 이미 내 눈앞에 나타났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이 번 분도요, 연애운이 그렇게 좋진 않은 상황이에요. 어, 약간 좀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마음의 상처도 좀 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고, 기다리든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 쉽사리 뭔가가 성공될 가능성은 높지 않으나 분명히 내가 진심으로 다가가고 상대방도 진심으로 다가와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조금 더 깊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나를 기다리게 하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봤더니 그 사람도 나를 좋아하고 있고 다시 만나고 싶어 하고 뭔가 나를 생각을 하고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는 있으나 옆에 다른 이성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만약 내가 그 사람을 기다리게 된다면은요, 나만 또 외로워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대 그 사람과 갈 수 있는 어떤 스킨십 정도가 어, 잠자리까지는 갈 수 있는데 그것이 연애로 다시 이어지기는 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새로운 사람 운 같은 경우에는요, 나한테 많은 것을 퍼주고 나한테 많은 것을 어, 표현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그 사람도 해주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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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약에 내가 내 쪽에서 다른 큰 반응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 사람도 포기하고 떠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나, 내가 그 사람의 마음을 눈치채고 그 사람한테 나도 잘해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그 사람과 좋게 발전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 새로운 사람 쪽이 조금 더 연애를 할 확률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으나 내가 뭐 기존 사람하고 절대로 재회가 불가능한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 사람과도 다시 잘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말 한마디, 행동 하나 할 때 조금 조심조심스럽게 다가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어, 어떤 걸 선택하시든 간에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싶은 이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 번 분의 종합적인 연애운을 한번 보면요. 어, 재회운이 좋습니다. 근데 어, 새로운 사람이 다가오는 운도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재회든 새로운 사람이 다가오는 운이든 어, 처음에 뭔가 나랑 시작하는 데 있어서 나와 다시 재회하는 한 걸음의 발걸음도 어, 선뜻 내가 먼저 다가가기도 어렵고 상대방이 먼저 다가오기도 어렵고 쉽사리 이야기가 잘 풀리지는 않겠지만 분명히 기적은 일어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깊게 말씀을 드리면은요, 기다리는 그 사람의 속마음도 나를 좋아하고 있고 나한테 다가오고 싶어하고 나중 가서는 그 사람이 계속적으로 나한테 연락을 해오면서 애정을 어, 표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내가 그 사람을 기다리게 될 경우에는요 충분히 잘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 사람과 내가 좋은 관계로 발전을 해서 어, 좋은 재회를 이룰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새로운 사람이 다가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성격도 좋고요, 외모도 좋고요, 능력도 좋고요, 다 좋은 사람이 우리 삼 번 분한테 다가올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삼 번 분이 상대방을 기다려도 또는 새로운 사람을 기다려도 다 좋게 좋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만 처음 누군가랑 시작할 때 그때 내가 말과 행동을 조금 조심스럽게 하나하나 상대방을 존중해주면서 이야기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어떤 선택지든 간에 우리 삼 번 분이 충분히 다 좋게 좋게 이끌어 가실 수 있을 것이라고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모든 상황이 우리 삼 번 분한테 좋게 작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는 삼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제가 생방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입니다. 자, 이어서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의 통합적인 연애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로움도 있고요, 난관도 조금 있겠지만 충분히 내가 연애라는 도착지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 번 분은 외로워도 걱정 마세요. 우리 사 번 분을 좋아하는 사람은요, 금방금방 생기고 또 많이 있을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이 골라 선택해서 연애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우선 내가 기다리는 그 사람의 속마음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약간 나한테 애정이 남아 있기는 하지만 뭔가 자신의 일에 조금 더 치중을 하고 싶지, 우리 사 번 분한테 조금 더 뭔가 이제 어, 힘을 쏟고 싶어하는 상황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도 계속 고민하고 저울질하고 있긴 하지만요, 내가 그 사람을 기다리게 될 경우에는 결국은 내가 계속적으로 고민하고 마음고생하다가 어, 결국 나 혼자 남게 돼버리는 그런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타로카드가 이야기는 해주고 있으나, 새로운 사람이 다가올 운이 굉장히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 나한테 다가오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보이고 있고, 그 사람이 나한테 찐 사랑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나, 내가 그것을 못 알아보고 지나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주위를 한번 잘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요, 어, 굉장히 나한테 잘해주고 처음에 약간 좀 낯을 가릴 수는 있으나 나라는 사람과 조금 더 친해지고 나라는 사람과 연애를 하면은요, 이보다 더 나한테 많은 선물, 이보다 더 나한테 많은 행복을 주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사 번 분 새로운 사람 연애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어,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조금 조심스럽지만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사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 번 타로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타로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어, 우리 오 번 분의 총체적인 연애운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자, 나의 총체적인 연애운 같은 경우에는요, 어, 조금 모든 게 빠르게 이뤄질 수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결국은 행복한 해피엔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아마 이 이야기는요, 상대방을 기다렸을 때 적용되는 이야기지 새로운 사람과는 크게 연관은 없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다가올 가능성은 있으나 그 사람과의 끝이 그렇게 좋을 가능성은 높지 않다라고 보이고 있고, 연애까지 간다고 하더라도 오래 지속되기는 좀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요, 나한테 마음의 상처를 조금 주면서 자신의 자신감을 키우고 새로운 사람한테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타로 카드만 놓고 봤을 때 적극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지 않고요. 만약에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나한테 다가오기보다는 계속 기다릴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오 번 분이 상대방이 너무 그리워하고 마음에 든다라고 하면은 상대방을 한테 먼저 다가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고, 내가 그 사람을 기다린다고 하더라도 상대방 쪽에서는요, 어, 조금 시간은 걸리긴 하겠지만 나한테 조금 빠르게 빠르게 다가오면서 나와의 연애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오 번 분이 뭔가 좀 좋아하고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은 먼저 다가가셔도 괜찮고, 조금 시간이 지나더라도 먼저 다가가지 못하겠으신 분들은 기다리셔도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보다야 제가 볼 때는 좀 기다리고 있는 사람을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 먼저 다가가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이고 있는 오 번 타로 카드 리딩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 타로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제가 일 대일 타로 상담 리딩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댓글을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오프라인 타로 상담은 청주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